3차 방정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2차 방정식까지는요, 바로 근의 공식이라는 근을 구하는 공식이 있다고 한다면 3차 방정식은 그런 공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풀이법이 따로 있는데요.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바로 인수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 인수정리라는 게 우리가 배웠던 내용인데 어떻게 적용시키는지 보세요. 자, 3차식이니까요. 이렇게 있을 건데요. 2차항, 1차항, 상수항까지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 는요, 이렇게 붙어있으면 3차 방정식이죠. 자, 우리는요, 요 좌변에 있는 3차식에다 적당한 수를 대입할 거예요. 뭐라고요? 적당한 수를 대입해가지고요, 0이 되게끔 만들 겁니다. 자, 그 적당한 수라는 건요, 여기 상수항 있죠? C라는 거에 약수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C의 약수들 중에서요, 뿔마, 음수까지도 가능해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대입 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요 C가 4다라고 나왔다면 4의 약수 누구죠? 1, 2, 4. 그래서 1을 넣어보시고 0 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안 되면 마이너스 1. 그 다음 안 돼요? 2. 그 다음은 마이너스 2. 그 다음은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이렇게 일일이 하나 넣어보셔야 돼요. 넣었을 때 0이 되는 수를 찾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x에 1을 대입했더니 이 식이 0이 되더라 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죠? 그렇습니다. 바로 x-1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겠지요. 자, 요게 있어야만 x에 1을 대입하면 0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걸 인수분해하면 이런 1차식을 가지고 있겠고 뒤에는 2차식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지요? 자, 이런 식이에요. 자, 그랬을 때 이걸 어떻게 볼 거냐? 요 2차식을 구하는 방법이 뭐예요? 라고 한다면 두 번째 방법, 무슨 방법? 바로 조립제법을 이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요 부분 2차식을 어떻게 구하는 건데요? 라고 했을 때, 자, 요 3차식이요. 1차와 2차의 곱으로 바뀐 거죠. 그쵸? 자, 그럼 이 3차식을 1차로 나눴을 때 이 몫이 이걸 거예요. 맞아요? 그럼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 구하는 방법이 뭐였죠? 조립제법. 그래서 조립제법을 이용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3차식에 있는 계수들을 쭉 갖다 쓴 다음에 여기 있죠. 우리 나눠진 식인 요 식이 0이 될 때 x값 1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기억하고 계시죠? 이렇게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마지막 나머지는 당연히 0이 나올 거고요. 요쪽에 나오는 몫 있죠? 요게 바로 요 2차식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를 하자라는 거야. 자, 두 가지 방법 뭐야? 인수 정리를 통해서 1차식 하나 골라내시고요. 그 다음에 조립제법을 통해서 우리가 2차식을 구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법을 배워봤으니 직접 한번 연습을 해봐야 되겠지요. 개념 확인을 가지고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보세요.
보시면 3차 방정식이 있는데요. 우린 적당한 수를 대입해서 1차식을 하나 구해내 보도록 할게요. 즉 인수를 구해보자는 얘기고요. 그게 바로 인수정리입니다. 인수를 찾는 공식 인수정리 어떻게 찾냐라고 했을 때 쌤은요, 요 1이라는 상수항 있죠? 자, 그거의 약수인 1이나 마이너스 1을 한번 대입해 보려고 하는데, 자, x에다 1을 한번 대입해 보세요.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2, 플러스 2, 마이너스 1. 그래서 얼마가 돼요? 0이 되는 거 확인하셨죠? 오, 요 3차식에다 1을 대입했더니 0이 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가지고 있겠구나. 그래야지 1 넣으면 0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이제 두 번째로 가세요. 요 뒤에는 2차식을 어떻게 골라내냐라고 했을 때 두 번째 방법 뭐라고요? 조립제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요 3차식을 1차식으로 나누면 몫이 2차가 되는 것이죠. 그쵸? 자, 나눠지는 식 자체에 1 그리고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3차식의 계수들을 쭉 갖다 써주시고요. 거꾸로 나눗셈 조립제법. 자, 1차식이 0이 될 때 x값 1을 갖다 써주시면 되겠죠. 조립제법 다 기억나시죠? 자, 첫 번째 수는 그냥 내려오고 곱해주고요. 더해주면 마이너스 1, 곱해주면 마이너스 1, 더하면 1, 곱하면 1. 그래서 끝에가 꼭 0이 나옵니다. 왜? 나머지가 없어요. 오케이. 딱 인수분해 꼴. 나머지가 없는 꼴이 되겠지요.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숫자 보이시죠? 그게 바로 2차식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요. 인수분해 해봤고요. 요 뒤에는 2차식은 우리가 인수분해 할 줄 알죠? 곱해서 1, 더해서 마이너스 1 되는 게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있으면 하시고, 없으면 없지요. 없으면 그냥 멈추는 겁니다. 좋아요. 여기까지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한 게 요겁니다. 바로 3차 방정식 인수분해 한 거고요. 앞에서 이제 얘가 0이 될 때 x값 생각해 보시면 x는 1이라고 나오겠죠. 그거 제외하고요. 요 뒤에 2차식이 0일 때 값 인수분해 안 되잖아요. 여기서 허근 나올 거예요. 그 두 허근의 합을 구하랍니다. 그쵸? 여기서 판별식 써보시면 판별식이 0보다 작은 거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두 허근이 나와요. 자, 그러면 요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얼마? 1이구나 라는 거. 그래서 3번이 정답이구나. 이렇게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되었죠? 자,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통해서 푸는구나 라는 거 확인해 봤는데, 실제요 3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립제법을 하지 않고도 좀 빠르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서술형으로 출제가 됐을 때는 조립제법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느 정도 보여줘야 되니까 풀이 과정을. 자, 그런데 쌤은 권장하진 않습니다. 빠르게 풀 수 있거든요. 어떻게 푸냐 라고 했을 때 어차피 이 3차식을 곱의 꼴로 바꾼 인수분해잖아요.
자, 그럼 여기 곱한 게 이거예요. 그쵸? 그럼 1차식에다 2차식 곱하는 거 2차식을 그냥 예측해 보는 겁니다. 어떻게 예측하냐? 자, 쌤은요, x제곱이 들어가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 x하고 x제곱 곱해야 x세제곱이잖아요. 그쵸? 자, 근데 기억해 주실 건 뭐냐? 두 번째로 나오는 이 마이너스 2라는 2차의 계수는 어떻게 나오는 거냐? 자, 요 두 번째 숫자, 또 두 번째 숫자의 합이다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물론 전제는요, 이 x세제곱 앞에 있는 계수가 1이라는 가정하에 1이 아니라 다른 숫자면 그냥 일일이 하나하나 조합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자, 보통은 이제 x제곱 앞에 계수가 1로 나오는 게 보통 출제 방향이니까 두 번째 숫자, 두 번째 숫자 더하는 거야. 마이너스 1에다 얼마? 마이너스 1 돼야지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렇죠? 당연한 얘기죠. 거기다 이제 1차항이니까 마이너스 x 이해가세요? 두 번째 계수, 두 번째 계수 더한 게 두 번째 계수라니까요. 아, 왜 그렇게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 너무 간단한 얘기입니다. 왜? 이걸 전개했을 때 2창이 나오는 거는 상수항과 2창 혹은 1창과 1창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곱한 거의 계수, 이렇게 곱한 거의 계수, 그거에서 이 계수와 이 계수의 합이 얘가 되는 거야. 당연한 얘기죠. 좋습니다. 자, 근데 상수항은 어떻게 고르실 거예요? 그래서 요 마이너스 1 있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1에다가 당연히 1을 곱해야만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그쵸? 자, 그래서 요거는 보지 않고요. 자, 두 번째 계수 가지고 두 번째 요 계수 찾아내시고 마지막 상수항 가지고 요 상수 찾아내시면 끝이다. 자, 요게 익숙해지시면 아주 스피드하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연습을 해주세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3차 방정식 이렇게 간단하게 출제될 리가 없지요. 그치요? 조금 더 복잡하게 출제되는 응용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념 확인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3차 방정식인데요. 오호, 인수분해를 떡하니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우리 제자님들 보고 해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이 표현이요. 중근을 가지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지? 라고 했을 때, 자, 요 앞에 있는 1차식이 0일 수도 있고요. 뒤에 2차식이 0일 수도 있겠죠. 그쵸? 자, 얘가 0일 때 x값은 x는 2라고 나올 거고요. 그쵸? 자, 또는, 자, 뒤에 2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게 근이 될 겁니다. 이건 아직 풀지는 않은 상태예요. 됐죠? 이렇게요. 근데 여기서 중근을 가졌으면 좋겠다. 중근이라는 건 중복된 근. 아하. 중복이라는 거는 꼭 세 개의 근이 모두 다 중복일 필요는 없어요. 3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3개인데 3개의 근이 모두 중복이면 그래요. 삼중근이라고 부르죠. 삼중근. 자, 삼중근이든 그냥 두 개 중복되든 어쨌든 중복만 되면 중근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선생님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첫 번째. 아하. 요 2차 방정식에서 근이 두 개인데 그게 바로 중복된 근이구나 라는 거예요. 첫 번째 바로 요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이 0이면 되는구나 라는 겁니다. 됐죠? 자, 판별식 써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 되겠죠? 이게 0이다 라고 한다면, 자, 인수분해 해보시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a가 0 또는 a가 8. A가 0이거나 a가 8이라면 넣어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중복된 근을 갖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답이 a가 0일 때와 a가 8일 때구나 라고 구했다 라고 여기서 끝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선생님 첫 번째 케이스다 라고 해놨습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는 여기서 이제 중근이 나오는 거였다면 어떤 케이스도 있냐라고 했을 때 이미 근이 2라는 게 확보가 됐잖아요. 이 첫 번째 경우는 뭐냐면, 자, 여기서 나온 x가 두 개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하나가 별이라고 하고요. 하나가 세모라고 한다면 이 별과 세모가 같을 때를 구한 겁니다. 그쵸? 오케이. 그런데 이렇게 해도 중복이잖아요. 무슨 얘기냐? 여기 2라는 근이 있으니까 별이나 세모 중에서 2라는 근이 하나 나오면 이거하고 이거하고도 중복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더라 라는 것이요. 그래서 요 2차 방정식의 근이 누구? x에 2를 대입했을 때 성립하면 2와 2가 중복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x에 2를 대입해서 풀어보자고요. 자, 2를 넣어서 성립할 때는 언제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2를 대입하시면 4 플러스 2a 플러스 2a는 0. 그래서 4a가 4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4가 돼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아, 이런 때도 되는구나 라는 거야. 됐죠? 오케이. 자, 근데 한 가지 케이스가 더 있는데 세 번째는 뭐냐? 선생님, 이 별하고 세모하고요. 2, 2, 2. 그러면 3중근 아니에요? 맞아요. 3중근일 수도 있는데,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 마지막 케이스는 거의 다 정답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 케이스가 안 나와요. 왜 그러냐라고 했을 때 봐보세요. 자, 요게 지금 누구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2라는 거를 2, 2 뭐라고? 2, 2 이렇게 가졌으면 좋겠다고. 됐습니까? 자, 2를 중근으로 갖는 거 생각해 보시라고요. 근이 2, 2입니다. 그럼 요 2차식을 구해보자면 x제곱에 2, 2 더해서 부호바꾸기. 이해가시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 <laughs> x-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이렇게. 아, 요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2가 두 개인 거잖아요. 근데 이걸 전개해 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a가 마이너스 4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을 때 2a가 4가 돼야 되는데 말이 안 돼요. 그죠? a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대입하시면 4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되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 굉장히 출제율 높은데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어떻게 정리해야 되냐?
두 가지 케이스예요. 삼중근인 케이스는 답으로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떤 거? 요 2차 방정식에서 자체적으로 두 근이 중근일 케이스. 오케이? 혹은 여기 2라는 근이 있으니까 이 2차 방정식에서 근을 2를 가지고 있을 케이스. 이렇게 해서 A값이 나오는 거야. 자, 이 A값들 다 합하세요 했으니까 0하고 8하고 마이너스 1을 더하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정답이 얼마? 7이다라는 겁니다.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대표적인 유형이니까요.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개념확인 두 번째 문제, 중요한 문제 해봤다면 조금 더 응용이 들어갑니다. 보시죠. 자, 3차 방정식이 있어요. 인수분 안 해줬는데 실근이요 1이라는 거 하나밖에 없대요. 그랬을 때 A의 값의 범위를 구해보세요. 실근이 딱 1만 나오게 하게끔 하는 그 A가 어떤 범위면 딱 그렇게 될 거냐라는 겁니다. 자, 우선 3차 방정식은요, 우리가 인수분해를 해봐야 되는데 적당한 수를 넣어야 됩니다. 적당한 수라는 게 누구예요? 바로 요거죠. 그쵸? 요 A의 약수들인데 1은 모든 수 약수잖아요. 실근이 1뿐이다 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X에 1을 대입하면 무조건 성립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쵸? 오케이. 그래서 1을 한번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그럼 1 더하기 3에다가 A-4 빼기 A. 자, AA 사라지면서 0이 되는 거 확인이 되시죠? 아, 되는구나 라는 거. 그래서 1이라는 근을 알려줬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x-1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고 뒤에 있는 2차식은 뭘 구한다고요? 조립제법. 하지만 우리는 좀 빠르게 구할 수 있다. 자, x세제곱 나오기 전에 x에다가 x제곱 곱하셔야 되겠죠? 두 번째 2차 계수인 3이라는 건 두 번째 계수와 두 번째 계수의 합 마이너스에다가 4를 더해주셔야 되겠죠? 그게 1차항의 계수가 되겠고요. 됐죠? 자, 상수항 마 a 나오기 위해서는 마 1에다가 플러스 a를 곱하면 되겠구나. 요겁니다. 이게 바로 인수분해한 거야. 되죠? 좋아요. 자, 이미 여기서요, x가 1이라는 근은 이미 나왔습니다. 그런데 실근이요 1밖에 없었으면 좋겠대요. 그 얘기는 뭐야? 이미 1이 나왔으니까 얘만 실근이고, 자, 쌤이 뒤에 쭉 끈 2차 방정식에서 누구? 그렇지, 허근 나오는 거죠. 첫 번째. 여기서 뭐가 나온다? 바로 허근이 나오는 거야. 아, 결국 두 허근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작은 케이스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짝수 판별식 한번 써볼까요? 오케이, 요거 살짝 2로 바꿀게요. 자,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게 0보다 작다. 자, 그럼 마이너스 a 항을 주시면 a가 4보다 큽니다 라는 범위를 만족하면 되는 거네요. 자, 또 하나.
혹시라도 이런 생각도 하실 수는 있어요. 뭐냐면 요 빨간색 2차 방정식 있죠, 이거. 선생님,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실근이 1뿐이라면 여기서 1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실근은 실근인데 다른 실근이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1밖에 없어야 된다니까. 근데 여기서 나오는 두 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동그라미하고 세모라고 한다면 둘 다 1, 1이어서 1, 1, 1, 3중근이어도 1밖에 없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서수형일 때는 3중근 1 갖는 케이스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보통은 웬만하면 3중근인 케이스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서수형일 때는 왜 안 되는지를 써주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3중근 1이 나오려면 이거 자체 어떻게 돼야 돼요? 요 2차식 자체가 x-1의 제곱이 돼야 돼요. x-1 제곱해보시면 알겠지만 전개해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에요. 이미 4x잖아요. 그래서 말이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될 수가 없는 케이스. 그래서 이 케이스밖에 없네요. 그래서 A의 범위를 구하세요. 그래서 A가 4보다 크다라는 이게 바로 정답이구나 라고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3차 방정식에 잘 나오는 대표 유형들까지도 한번 정리해봤어요. 꼼꼼하게 복습 부탁드리겠습니다.